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일단 오늘 보실지 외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한 개 동이고요. 어, 십칠 층 백칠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어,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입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주변 위치를 좀 설명해 드리자면, 자, 여기를 이렇게 봤을 때 기준으로 좌측으로 가시면은 부평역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측으로 가시면 부개역을 사용할 수 있는데, 부개역이 조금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부평 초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서울이나 부천 쪽이 집값이 많이 비싼 분들은 요런 부평 초입 쪽으로 오셔서 보시는 게 어떠신가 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요 앞으로 보시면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뭐 하교를 하고 있고 학원차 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 초등학교 자녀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신혼부부한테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기가 넓은 거실에 방 두 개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방 세 개, 거실, 욕실 두 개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층 주차장 입구를 보고 계시고요. 자, 들어가는 곳과 나오는 곳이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주차가 자, 여기 지상 이 층부터 해갖고 지하 삼 층까지 해서 고루고루 굉장히 잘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전기차 구매 많이 하시잖아요. 자, 전기차 충전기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한 개동, 두 개동짜리에는 전기차 충전기가 지금 시공이 안 된 부분들이 거의 다일 거예요. 근데 여기는 전기차 있으신 분들도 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자, 일 호부터 십이 호까지 있는데 굉장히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함께 올라가셔서 이제 실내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현장에 올라왔고요. 자, 오늘 함께 보실 매물은 자, 이백팔 호 어, 실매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팔 호 같은 경우는 이 집에 보시면은 제일 끝에 있는 집이기 때문에 우리 집 앞으로 해서 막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일 구석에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네, 저도 학창시절에 이제 구석에 있는 거 좋아해서 맨 구석에 앉고 그랬는데 뭐 그런 분들이 계세요. 자, 일단 현관의 모습 함께 보고 계시고요. 현관 사이즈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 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고급 폴리싱 타일과 그리고 계단식으로 이렇게 대리석으로 시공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좌측으로 보시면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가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우측편에 보시면은 고급스러운 신발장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가족분들 걱정 없이 신발 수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 신발장과 위에 신발장 사이로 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주 갖고 나가는 물건들, 깜빡깜빡하기 쉬운 그런 물건들 여기다 놓고 외출 시에 갖고 나가면 괜찮으시고요. 인형이나 화분 같은 거 갖다 놓고 깔끔하게 인테리어 하셔도 좋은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쪽에다가 거울을 좀 이렇게 붙여놓으면 그런 것도 굉장히 효율성이 좋아요. 자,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일 호 라인을 방금 보고 왔는데 여기 일 호 라인은 이렇게 밀어서 여는 어, 중문이 있었고요. 팔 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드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렇게 한 현장에 다채롭게 인테리어나 뭐 시, 그렇게 해놓은 데가 거의 없어요. 그런 거 보시면 여기 오시면은 자, 일 호부터 여러 가지 호수가 있는데 어, 보시면 다 느낌이 다릅니다. 그렇게 좀 성의 있게 어, 인테리어를 구성을 해놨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거실의 모습 바라보고 계시는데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맞닿아 있는 자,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이 굉장히 넓네요. 자, 일단 거실, 자, 정면 쪽을 향한 모습이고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인상 깊은 거는 어, 등이 굉장히 어, 다른 현장들보다 조금 유니크하고 좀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거실 전정, 천정 전체를 두르고 있는 우물형 천정이 굉장히 크게 광활하게 어, 주방까지, 어, 주방 시작점까지 와 있다는 게 그런 게 굉장히 좀 특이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일단 바닥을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고급 마루바닥, 강마루가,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남향 방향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깥에를 좀 보여드리면 여기가 저층이다 보니까 이런 답답한 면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층이나 두 층만 올라가도 앞에가 뻥 뚫린 맑은 하늘을 보면서 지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가장 밑에 층은 제일 나중에 나갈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안타까운 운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정 보시면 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우측으로 공기 전열기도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이 어, 아트 월 부분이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어, 템바보드랑 포인트 준 모습 볼 수 있고요. 굉장히 와이드하게, 이게 가로로 굉장히 와이드한 타일을 사용을 해 두었고요. 어, 티비 벽걸이로 많이 다시니까 어, 요거 콘센트랑 티비 선 같은 거를 좀 위쪽으로 끌어서 시공을 하고 있는 게 요즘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소파 공간입니다. 소파 공간 굉장히 커서 소파 오 인용, 육 인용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를 확보해 놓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소파 쪽으로 사이드에 있는 요 벽등이 굉장히 독특하고 이쁩니다. 자, 거실 대형 창 쪽에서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자, 이대로 주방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 식탁등이 굉장히 이쁘네요. 식탁등이 굉장히 이쁘고, 그리고 주방은 전체적으로 가장 선호도가 높은 디귿자형 구조로 마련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냉장고 두 대 공간 확보를 해 두었고요. 이제 가끔 가면 이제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로 막 이렇게 다투시는 분들이 있어요. 부모님, 부부분들 나오셔서 이렇게 해놓은 거는 냉장고가 두 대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우리 냉장고 뭐 삼성 아니면 엘지 거 쓰잖아요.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부랑 하부 모두 어, 화이트 톤 계열의 주방장들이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요. 위에는 화이트에 좀 가깝고 아래는 살짝 더 색을 먹여서 어, 베이지 톤에 좀 가까운 그런 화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누리끼리한데 실제로 와서 보시면 굉장히 따스하고 이뻐 보이는 그런 포인트를 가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골드톤의 어, 장 손잡이들이 이렇게 포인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싱크볼 공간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을 이렇게 타일로 쭉 마감해 두었고, 밥솥 같은 거 하시라고 콘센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삼 구 고화력 가스레인지 위에 보시면은, 어, 주방 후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참 신기한 게, 그 다른 호실 가면은 일 호 가면 요거는 또, 어, 히든 스타일로 감춰져 있거든요. 이렇게 좀 현장이 스타일이 다채로운 데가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호수마다 다 인테리어나 어떤 그런 구성을 다르게 해놨는지 참 신기합니다. 자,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는 공간. 자, 인조대리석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 있고요. 어, 수납 공간들 충분히 마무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요 템바보드를 보통은 저렇게 벽만 사용하거든요. 여기 많이 사용했고 저쪽도 사용했고 많이 사용했는데 요렇게 식탁까지 이렇게 신경 쓴 현장은 제 처음 봅니다. 식탁은 보통 그냥 놔두거든요. 요렇게, 어, 조금이라도 이쁘게 보이려고 신경 쓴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 보셨고요. 자, 우리가 함께 들어왔던 슬라이드 중문이 이쪽에 있고요. 공간 활용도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이런 쪽으로 뭐 장식장이나 찬장 같은 거 충분히 놓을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욕실 수납장, 욕실 선반, 어, 블랙톤의 선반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코너장 두 개랑 아래랑 위에랑 톤이 나눠져 있는 특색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요것도 일 호에는 샤워 파티션만 있더니 여기는 샤워 부스까지 있네요. 그런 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 자, 이쪽이 첫 번째 방입니다. 방 거실과 마찬가지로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어, 요 방 사이즈는 제가 체크를 해서 올려드릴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침대, 책상, 작은 옷장까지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으로, 자, 첫 번째 다용도실인데요. 이 다용도실에는 어, 일 등급 보일러가 딸려져 있고요. 세탁기는 이제 다용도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해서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다용도실 함께 확인하셨고요. 다른 부분 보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 사이로, 자, 이쪽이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집 스펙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 두 개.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다용도실도 제가 사이즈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요 다용도실이 어, 아까 그 다용도실하고 거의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네요. 세탁기는 자, 원하시는 곳에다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방이나 아까 보셨던 첫 번째 방이나 조금 들, 성격이 좋은 자녀분들이 쓰는 방에다가 어, 세탁기를 놓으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단점이 하나 있는데, 보통 이제 에어컨이 최소한 두 대 정도는 요즘 들어가거든요. 안방까지. 여기 안방에 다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세움주택 측에서 어, 회의를 좀 거쳤는데, 이 현장 에어컨 한 대 있는 현장 계약하시면 에어컨 서비스로 한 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안방 욕실, 메인 욕실 사이즈에 비해서 안방 욕실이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거에 비해서는 메인 안방 욕실이 사이즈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안방 환기창도 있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안방 욕실까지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았습니다. 자, 이제 나가셔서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부평 초입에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그래도 인천에 있다 보니까 집 가격이 조금은 어, 합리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집이 이제 부천 쪽으로 한두 정거장만 더 가서 부천 쪽으로 넘어가면 갑자기 일억 이상 껴버립니다. 그 정도로 지금 집값이 장난 아닌데 그나마 저렴한 인천 쪽, 예, 서울하고 가까운 부평 초입 그런 쪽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오셔서 함께 둘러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